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깨 아줌마. 오늘은 들깨밭에 출동했습니다. 오늘은요, 날짜가 9월 22일입니다. 이제 수확을 곧 앞두고 있는데요. 보통 들깨들은요, 10월 초쯤 수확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잎이 어느 정도 물들고 씨알들이 갈색으로 변할 때쯤 10월 초쯤 이렇게 수확을 하게 되는데, 그 시기가 이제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올해는 다행히도 태풍이 안 와서 들깨들이 잘 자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어제 그제 많은 비가 쏟아지면서요, 아마 들깨가 폭삭 쓰러진 들깨들이 많이 발생이 됐을 겁니다. 이럴 때는요, 쓰러졌구나 하고 마냥 방치해서 내비두면요, 수확량이 반토막 아니면 아무튼 반의 반, 반토막 이렇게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들깨 아줌마가 알려드릴게요. 자, 들깨 아줌마는요, 다유, 들찬, 늘새미, 수연이란 신품종의 들깨를 4가지 품종을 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비를 뚫고요. 여기는 수연이라는 품종의 들깨인데 안 쓰러지고 짱짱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수연의 꼬투리를 한번 볼까요? 수연의 꼬투리도요, 제법 꼬투리가 길게 화방수가 좀 많이 달리고요. 얘도 제법 재래종은 확실히 이렇게 꼬투리가 크게 달리진 않는데, 신품종 이런 깨들은요, 이렇게 안에 이 아래 보면 하얀 깨들이요, 지금 안에 보일 거예요. 지금 얘가 열일이나 보름 사이에 하얗게 연그러 있는 깨가요, 이제 익어가면서 색이 갈색빛으로 이제 되거든요. 이렇게 짱짱하게 들깨가 안 쓰러지고 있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는 다유라는 품종의 들깨고요. 다유는 제가 몇 년 전부터 매년 심고 있었던 품종입니다. 이렇게 꼬투리가 얘도요, 잘 달려서 전반적으로 이 다유는요, 다 쓰러지진 않았지만 조금 부분적으로 쓰러진 게 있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 약간 땅으로 쓰러진 들깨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완전히 바닥에 닿게 되면 이 아래 닿았던 들깨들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수확량이 감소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이 품종은 들찬이라는 흰 들깨 품종인데요. 꼬투리가 아주 엄청 많이 달리거든요. 자, 들찬의 꼬투리를 보게 되면요, 정말 꼬투리가 엄청나게 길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전반적으로 기울여진 것만 좀 있고요. 근데 희한하게 여기 들찬 라인만, 와, 요 품종만 완전히 꼬꾸라졌거든요. 아, 진짜 얘가 이렇게 땅에 완전히 꼬꾸라지게 되면 이제 여기 밑에가 들깨가 땅에 닿는 부분이 통풍도 되지 않고 습하기 때문에 또 여기가 썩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확량이 확실히 이렇게 그냥 쓰러진 채로 방치해 놓으시면 얘가 수확량이 정말 반토막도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요 정도로 이렇게 쓰러진 것들은요, 얘 뿌리가 이렇게 휘어지기는 했지만 들깨가 땅으로 이렇게 닿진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두시면 됩니다. 근데 자, 이렇게 저처럼 들찬 이렇게 완전히 땅에 꼬꾸라진 거는요, 좀 일으켜 세워 주셔야 돼요. 근데 일으켜 세워 주실 때 이제 주의하실 게 뭐냐면, 얘가 지금 얘 일으켜 완전히 똑바로 일으켜 주신다고 얘를 바짝 세우다 보면요, 이 줄기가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세우시냐면, 바닥에 끌리는 들깨는요 살짝 일으켜 세워 주셔야 합니다. 이때 얘를 너무 바짝 일으켜 세우면요, 들깨의 줄기가 똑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너무 그냥 바짝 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제 돌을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붓삽을 이용하셔서요, 쓰러진 반대쪽 이쪽에 흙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돌도 놓고 여기를 조금 흙을 세워서 이렇게 꼭꼭꼭 눌러주면요, 아까 바닥에 쪽에 끌렸던 들깨들이 바닥에서 조금 떨어지게 되거든요. 땅에 끌리지 않을 정도만 일으켜 세워주게 되면요, 이 들깨 꼬투리가 썩거나 그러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밑으로 흙을 북지기를 해주고, 돌이나 또 흙만 해주면 또 아직 흙이 수분이 많아서 흙이 힘이 없잖아요. 그래서 돌 같은 거 하나 또 박아주고요. 이렇게 흙을 북주기를 해주면서 들깨를 살짝 일으켜 세워주셔야 수확량이 감소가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번거로운 일을 지금 시기에 좀 해주셔야 돼요. 여력이 되신다면 이렇게 하셔서 수확량이 감소가 되지 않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들깨 아줌마는 다행히도 전반적으로 다 서 있는 들깨들이 많은데 여기 들찬 품종의 요 들깨들만 조금 쓰러져 있어서요. 얘를 하나하나 적당히는 땅에 끌리지 않게 일으켜 주려고 합니다. 들찬 품종에 제가 심어보니까 요게 진짜 개화하는 시기도 되게 빠르고요. 꼬투리도 전반적으로 진짜 많이 달립니다. 그래서 흰들깨가 수확량이 얼마큼 되는지 정말 기대되는 들찬 품종이거든요. 자, 저희가 나중에 요것도 기름 착유량이나 수확량이나 다 분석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요놈들을 아무튼 일으켜 세워보려고 합니다. 비가 적당히만 왔었으면 이 시기에 비를 맞은 깨 꼬투리들이요 아주 토실토실 잘 연그렀을 텐데 비가 너무 많이 오는 바람에 저처럼 이렇게 쓰러진 들깨가 있다면요, 들깨를 조금만 일으켜 세워주시면요, 땅에 끌리지 않게만 조금만 세워주시면 그 부분이 썩지 않으니까요 수확량이 감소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많은 양의 들깨가 많다면 사실 부분적으로 조금만 해주고요, 포기할 건도 포기하셔야 되는데요. 아무튼 힘 닿는 하실 수 있는 범위까지만요 조금만이라도 일으켜 세워 보시고요.
들깨 가족 여러분, 이렇게 농사가요 참 힘들어요. 내 마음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힘내시고요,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한 10월 초쯤에 이제 들깨가 한 60% 이상 노랗게 물들고요. 깨 꼬투리가 갈색으로 많이 변한 시점에서 수확하시고요. 또 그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래도 힘내시고 웃는 하루 되세요. 화이팅입니다.